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 8시 뉴스 시작합니다. 광주 시내버스 노조가 내일부터 다시 파업에 돌입해 이용객들의 불편이 우려됩니다. 광주 지역 버스 노동조합은 내일 첫 차부터 전면 파업을 재개하기로 했습니다. 노조는 지난 5일 전면 파업에 이어 다음 날부터 준법투쟁으로 수위를 낮췄으나 사측은 어떤 협상안도 제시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노조는 올해 연봉 8.2% 인상과 정년 연장 등을 요구했고 사측은 적자 등을 이유로 동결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광주시는 긴급 수송 대책을 마련했으나 시민 불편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국보 304호인 여수 진남관이 10년간의 해제 보수 공사를 마치고 공식 재개방했습니다. 여수시는 진남관에서 전통 공연 등을 열며 문화역사 공간으로 활용하고 야간 경관 조명도 추가해 여수 밤바다의 매력을 한층 높이겠다는 계획입니다. 박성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진남, 남쪽의 왜적을 진압하여 나라를 평안하게 한다는 뜻을 담은 여수 진남관입니다. 임진왜란 당시 충무공 이순신이 지휘소로 사용했던 진해루가 불에 탄 뒤 1599년 지어져 426년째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앞면 15칸, 옆면 5칸으로 현재까지 남아있는 1층 목재 건물 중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합니다. 역사적 가치를 인정받아 1963년 1월에는 보물로, 2001년 4월에는 국보로 승격 지정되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보니까 지붕이 크고 웅장하고 진남관에서 내려다보는 여수 바다와 돌산대교가 아주 멋있습니다.
건물의 뒤틀림과 지반 하부 침식 등의 구조적 안정성 문제를 보완하기 위해 해체 보수 공사가 지난 2015년 12월 시작돼 10년 만에 마무리됐습니다. 70개의 기둥을 일제가 훼손하기 전의 형태로 원형 복원하고 지붕에는 전통 방식으로 구운 기와 5만 4천 장을 사용해 기울어진 기둥과 휘어진 처마를 바로잡았습니다. 여수시는 진남관을 전통 공연장으로 활용하는 한편 야간 조명도 새롭게 설치하는 등 문화 역사 관광 상품으로 가꾸겠다는 계획입니다.
전라좌수영 겸 삼도수군 통제사 옛 성터거리 조성까지 차질 없이 추진해 역사적 정체성을 가진 여수 대표적인 역사문화 공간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10년간의 보수공사를 모두 마치고 대중에게 다시 문을 연 진남관이 여수의 역사적 정체성을 담은 랜드마크로 다시 사랑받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KBC 박송호입니다.
갯벌에서 서식하는 대추귀 고둥이 자취를 감춘 지 5년 만에 무안 해안가에서 발견됐습니다. 대표적인 생태깃대종인 대추귀 고둥의 서식이 확인된 만큼 서식 환경을 보호하기 위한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고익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진흙과 모래가 섞인 갯벌이 드넓게 펼쳐진 무안의 한 해안가. 민물이 유입되는 기수지역 중간중간에 갯잔디가 군집을 이루고 있습니다. 갯잔디 수풀을 헤치자 입구가 귀 모양을 담고 대추빛을 띤 대추 귀고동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손가락 한마디 크기의 대추 귀고동이 갯잔디 군데군데 67마리씩 모여 있습니다. 대추귀 고동은 피신처인 갯잔디 군락에서만 서식하고 있습니다. 무안 갯벌에서 멸종위기 야생동물 2급인 대추귀 고동이 자취를 감춘 것은 5년 전. 2년 전부터 몇 마리씩 눈에 띄던 것이 올해는 200마리 이상 서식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갯벌 생태계의 분해자 역할을 하는 대추 귀고동이 돌아온 것은 갯벌이 건강성을 유지하고 있다는 반증입니다.
얘들 갯잔디에서 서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갯벌이 깨끗하잖아요. 지금 현재 여러분이 봤을 때 갯벌이 냄새 나나요? 안 나죠?
서식환경 보호를 위해 근처에 안내 표지판이 설치돼 있습니다. 그러나 인근 농지에서 토사 유입이 계속되고 있어 돌아온 대추 귀고동이 언제 다시 사라질지 모를 상황입니다.
근데 올해 갑자기 저희들이 모니터링하는 과정에서 거의 한 200, 300개체 이상이 보여서 이렇게 굉장히 고무적인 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쪽 앞쪽에 지금 그 토사가 밀려와가지고 갯잔디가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저어새와 노란부리 백로 등 다수의 멸종위기종이 서식하고 있는 무안 갯벌. 대추 귀고동의 귀환을 계기로 서식환경 훼손을 막기 위한 근본 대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KBC 고익수입니다.
광주에서 차량 통행이 많고 지정체가 심각해 교통 혼잡이 가장 심한 곳은 광천사거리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시의 교통조사 보고서에 따르면 2024년 기준 광천사거리의 평균 제어 지체값은 149.5초로 광주 시내 교차로 중 가장 높았습니다. 광천사거리는 첨두시 교통량이 9,292대로 혼잡도가 매우 높았고 혼잡 지속 시간도 하루 8시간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터미널과 유통시설 등이 집적돼 있고 최근 주상복합 아파트까지 들어서 혼잡도가 가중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더위가 계속되는 가운데 오늘 광주 광산과 곡성, 석곡 등의 한낮 기온이 31.4도까지 올랐습니다. 내일도 내륙을 중심으로 한낮 기온이 30도 이상 오르며 덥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광주 20도 등 대부분 지역에서 17에서 20도 분포를 보이겠고 한낮에는 광주 31도, 목포 28도 등 26에서 32도 분포가 예상됩니다. 오늘 밤부터 내일 오전 사이 해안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200m 미만의 짙은 안개가 끼겠고 해상에도 바다 안개가 낄 것으로 보여 차량과 선박에 주의가 당부됩니다.
다단계로 건강기능식품 등을 판매해온 창원의 한 업체가 회원들을 상대로 대규모 투자 사기 행각을 벌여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고수익을 보장하겠다며 실체가 없는 가상자산에 투자를 권유했는데 피해액이 468억 원, 피해자는 2,100여 명이 넘습니다. KNN 박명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2016년부터 다단계 판매 조직을 운영하며 건강기능식품 사업 등을 벌여온 창원의 아하그룹입니다. 다단계 판매업 등록 없이 불법으로 영업을 해왔는데 회원들을 상대로 대규모 투자 사기 행각을 벌인 혐의가 드러났습니다. 실체가 없는 가상자산에 투자하거나 투자자를 모집하면 최대 10%의 수당을 주겠다고 속여 2,100여 명으로부터 468억 원 상당을 가로챈 혐의입니다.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한 대체 불가 토큰이나 가상 부동산 등의 외형을 자체 제작해 피해자들을 현혹했습니다.
조금 있으면 야가 상장이 되니까 상장이 되면 지금 예를 들어서 100원이 얼마 정도 될지 모르니까 어마어마하게 큰 돈이 되니까 자꾸 사라 하더라고요, 주식을.
피해자들은 대부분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다단계에 뛰어든 40대에서 60대 사이 무직자와 주부들이 많았고 최대 3억 6천만 원을 투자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전혀 회사에 다녔을 때는 사기라고는 전혀 생각을 안 했습니다. 억수로 발전이 많이 된다 하고 뭐 어느 회사하고 협약해갖고 수익이 얼마 창출이 되고 어쩌고 저쩌고 이리 하니까 사기라고는 전혀 생각을 안 했는데.
아하그룹 관계자들은 후순위 투자자에게 받은 투자금으로 선순위 투자자에게 수당을 지급하며 범행을 이어오다 새로운 투자자 모집에 어려움을 겪으면서 덜미를 잡혔습니다.
고수익을 보장을 미끼로 투자자를 모집하는 경우 투자 사기라는 걸 의심을 해보셔야 됩니다. 투자하기 전에는 반드시 금융감독원이나 그리고 공정거래위원회를 통해서 정상 등록업체에 있는 것을 확인하고.
경찰은 사기 혐의 등으로 아하그룹 관계자 22명을 검거해 이 가운데 총책 A씨 등 4명을 구속했습니다. KNN 박명선입니다.
대한민국 국악인들의 종합축제 대한민국 빛고을 기악대제전이 이틀간의 열전을 마무리했습니다. 광주 남구청과 한국전통예술산조진흥원이 주최한 제24회 빛고을 기악대제전에서 명인부 종합대상에 가야금 병창 지현아 씨가 선정돼 대통령상을 수상했습니다. 최상의 기량을 가진 전통예술인과 청소년을 선발하는 빛고을 기악대제전은 지난 20일의 대회부터 대통령상이 신설돼 명실상부한 전국 최고의 국악대회로서 위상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수 국동항에서 경유 수십 리터를 유출한 어선이 해경에 적발됐습니다. 여수해경은 지난 5일 오전 8시쯤 여수시 국동항 냉동창고 앞 해상에서 기름이 유출됐다는 신고를 접수받고 해양오염 방제 작업을 실시했습니다. 또 주변 선박을 대상으로 조사를 실시해 한 어선의 연료탱크 공기관에서 경유 약 56리터가 유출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해경은 정확한 유출 경위를 조사해 해양환경관리법 위반 혐의로 입건하는 한편 오염 행위자에게 방제 작업 비용 전액을 부과할 방침입니다. 전남 지역 폭염 관련 구급차 출동 건수가 지난해 역대 최고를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남 소방본부에 따르면 최근 5년간 전남 지역 폭염 관련 구급 출동은 총 667건으로 이송 환자는 610명이었으며 지난해에 출동 323건, 이송 292명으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온열질환 구급 출동은 7월과 8월에 85%가 집중됐으며 60세 이상 남성 비중이 높았습니다.
브랜드 가구에서 명품 가구까지 빛고을 가구 백화점 할인 대잔치. 6월 6일부터 22일까지 빛고을 가구 백화점 여름 정기 세일. 신가지구 사거리 빛고을 가구 백화점 주차장 <laughs> 탱크를 몰고 오셔도 좋습니다.